연구 설계 방법 중에 무작위 배정 방법이 적절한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무작위 배정이라는 것은 모든 연구 대상자들이 시험군과 대조군에 배정될 확률을 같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야만 관심 있는 어떤 처치가 효과가 있는지를 볼 때 처치군과 또 다른 처, 비교군 간의 그 비교가 그 비교 가능하도록 이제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려지거나 알려지지 않은 예후 요인이 있더라도 두 군을 비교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있는 요인에 대한 비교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나머지 요인들, 나머지 예후 인자들을 두 군이 동일하게 매칭시킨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가림을 유지 보장하고 그리고 시험자의 임의 배정으로 발생할 수 있는 bias를 제거합니다. 그래서 무작위 배정 중에 가장 간단한 것은 simple randomization입니다. 단순 무작위 배정. 그래서 이것은 동전 던지기, 난수표, 컴퓨터에 의한 난수 생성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두 군으로 나눈다면은 이것을 뭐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시험군, 뒷면이 나오면 대조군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난수표를 생성해서 뭐 홀수는 뭐 대조군, 짝수는 시험군, 뭐 이거는 연구자가 정해서 할 수 있겠죠. 만약에 군 배정이 여러 군이면 그 여러 군에 할당될 수 있도록 어떤 난수표를 이용해서 규정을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의 장점은 구현이 용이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실제 구현 시 시험 대조군별 연구 대상자의 수가 균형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특히 확보할 수 있는 대상자 수가 작은데 이것을 두 군으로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이런 단순 무작위 배정을 하게 되면은 언밸런스가 일어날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검정력이 낮아질 수도 있고 두 군 간의 대상자 수가 많이 차이가 나면, 그리고 소규모 연구는 물론이고 대규모 연구에서도 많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연구 심의하다 보면은 단순 무작위 배정을 한다라고 계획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물론 샘플 사이즈가 아주 충분하지 않은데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음, 방법을 공부해서 더 나은 그 무작위 배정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연구 대상자 수가 이백 명이 넘으면 심한 불균형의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균형이 안 맞는다 하더라도 통계적 검정력에는 별 영향이 없다라고 해서 그냥 simple randomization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단순 무작위 배정의 예입니다. 만약에 대상자 수가 열 명이라고 가정을 했어요. 이건 아주 극히 작은 경우를 예를 든 건데, 그랬을 때 어, 하얗게 된 그룹이 컨트롤을 나타내고 까맣게 칠한 거를 어떤 처치군이라고 했을 때 동전 던지기를 해서 어, 앞에 컨트롤군과 트리트먼트가 어떻게 할당이 되는가 봤더니 계속 하얀 게 나오고 검은 게 나오고 하얀 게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칠 대 삼으로 할당이 된 경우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샘플 사이즈가 확보할 수 있는 대상자 수가 많아지게 되면은 이 불균형은 좀 적어지게 되겠죠. 만약에 불균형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양쪽 군에 이미 충분한 데이터 사이즈가 있게 되면 분석 결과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연구에서 샘플 사이즈를 충분히 확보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그럼 어떤 방법이 더 적절할까 하는 것이 이제 블럭 무작위 배정법입니다. Block randomization. 그래서 단순 무작위 배정 시 발생할 수 있는 군간 연구 대상자의 불균형을 막기 위해서 이제 사용되는 것인데, 블럭 사이 블럭을 정해놓고 그 블럭 안에서 무조건 거기서 대상 시험 대조군이 일 대 일로 되도록 맞추는 겁니다. 그래야만 다음 블럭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다음 블럭에 할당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거죠. 장점은 시간에 따라 모집되는 연구 대상자의 특성이 달라질 경우에도 균형을 맞춰줍니다. 그러니까 블럭마다 채우니까 블럭이 채워질 때는 유사 시간 내에 오는 확보되는 대상자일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니까 블럭 내에서는 어, 연구 대, 시간에 따라 모집되는 그 연구 대상자의 특성이 이제 유사하게 분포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균형 맞추기가 이제 용이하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분석이 복잡하다. 물론 많은 경우에 block randomization을 하고 나서 두 군을 나누고 나서 어, 데이터를 확보하고, 아, 데이터를 할당하고 그리고 트리트먼트를 하고 나서 나온 결과 갖고 그냥 바로 분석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것을 그냥 두 군이라는 팩터만 갖고 시험 대조군이다 라고만 놓고 어떤 관심 있는 변수들을 비교 분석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대로 하려면은 여기에 block effect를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블럭 효과가 분명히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Block randomization을 그림으로 보게 되면은 이 경우에는 샘플 사이즈를 스무 개로 예를 들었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이제 블럭 사이즈를 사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 명, 이 블럭 사이즈는 네 명인데 우선 내가 동전을 던져서 두 군으로 나눌 때 이, 이 안에부터 채우고 먼, 지금 그렇게 되면 스무 명을 블럭 사이즈 사, 사인 블럭으로 채우려면은 여섯 개의 블럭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블럭을 일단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주사위를 던지면서 앞면, 주사위가 아니고 동전을 던져서 앞면, 뒷면이 나오는 걸로 케이스, 그러니까 시험군과 대조군을 분리한다고 할 때 그거를 첫 번째 블럭에서부터 먼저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시험군, 시험군, 대조군, 대조군 뭐 이렇게 꼭 나오진 않을 텐데 뭐 시험군 나오고 시험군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시험군이 나오면 그 시험군은 두 번째 블럭에다 할당을 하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또 이제 극단적으로 자꾸 시험군이 나온다. 그러면 그 시험군이 다 채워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들 갖고 대조군이 나오게 되면 그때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블럭부터 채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험군이 나왔고 이제 첫 번째, 그 다음에 또 시험군이 나오고 그 다음에 대조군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시험군이 나오면 그 사람은 두 번째 블럭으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던졌더니 대조군이 나오면 그 사람은 일단 첫 번째 블럭에다 채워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block randomization입니다. 그래서 그 대부분의 분야에서 의학, 의치학 분야에서 데이터가 사이즈가 크다 그러면은 그냥 simple randomization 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데이터가 작은 경우에 이제 몇십 개, 그러니까 수십 개가 안 된다 그럴 때는 block randomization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임상통계 사례집 이공일이 자료에 있었던 건데 어, 이것들이 이제 통계적인 심의 내용 중에서 어, 기존에 작성했던 연구 설계를 보고 뭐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잘 정리된 거라고 해서 예제가 있는 것인데 어, 시험 설계에서는 본 임상시험은 비공개 단일 맹검 임상시험으로 총 엑스엑스명의 피험자가 등록되고 뭐 여러 개의 기관에서 실시한다. 임상시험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고자 하는 십년 피험자를 대상으로, 요즘은 피험자라는 용어를 쓰진 않거든요. 이게 음, 시험 대상자 뭐 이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피험자 적합성을 판별하고 판별을 진행하고 또 뭐뭐뭐를 시행하고 시행하고 몇 주 간격으로 총 몇 개월 동안 추적 관찰을 진행하여 시험 대조군의 뭐뭐뭐를 비교하는 것을 일 차 유효성 평가 변수. 그러니까 얘가 일 차 유효성 평가가 되고 뭐 기타 어떻게 한다. 이게 이제 연구 설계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쓰고 사실은 이렇게 서술형으로 쓰면은 읽는데 벌써 이제 꼬이지요, 내용이. 그래서 이제 시험 설계를 할 때는 대부분 번호를 붙여서 itemize 하는 게 사실은 검토하기가 좋습니다. 일, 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연구에서는 이제 시험 대조군에 대한 계획을 세웠어요. 시험 대조군의 무작위 배정 방법. 그래서 피험자가 최종 선정되면 이제 몇 명이 산출되면 확보가 되면 난수표를 이용하여 무작위 배정하고 배정표에 피험자의 식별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피험자 코드가 있으니까 거기다 난수표에서 나온 결과를 매치시켜서 이제 환자를 할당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거를 여러 기관에서 한꺼번에 하고 있으니까 각 기관별로 개별적으로 배분되고 또 피험자에게 배정된다. 그리고 연구를 진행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